김상수 작가. 국회가 탄핵시켜야 했음에도 직무를 유기했다. 국회의원으로 뽑아주니까 쓰레기도 대신 처리해달란다. 시민들이 수거하고 분류하고 폐기 처리하게 했다. 민주주의 시민들은 이 배은망덕하고 파렴치한 이자를 반드시 응징해야 한다. 이자에게 세상의 삶이란 XX처럼 막 사는 게 아니라는 특별한 공부를 시켜야 한다. 제2의 윤석열인 이 자는 오늘 국힘당에 입당, 입에 발린 이런 말을 했다. 민주주의 시민들은 반드시 이 자를 끝까지 끈덕지게 처벌해야 한다. 온 국민이 고통받는 현실에서 가장 중요한 명제인 정권 교체를 이루는 중심은 역시 제1야당인 국민의힘이 돼야 된다고 판단했다. 미래가 보이지 않는 청년들의 삶이 이제는 희망을 가지고 살 수 있는 나라를 만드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생각하고 그런 나라를 만드는데 모든 것을 바치겠다. 김상수 작가. 박성민. 국민의힘 입당으로 최재형의 원전 감사는 하나님의 뜻이자 국민의힘 국힘당 입당을 위한 정치적 공작 감사였음을 자인했다. 최 장로와 황 전도사 간 하나님 쟁탈전도 볼만하겠다. 이리 되면 윤석열은 지평선을 찾아 제3지대로 떠날지도. 박성민.